물걸레 전용로봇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코드제로 오브제 컬렉션 M9 물걸레 로봇 청소기는 여러분의 청소 고민을 해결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강력한 물걸레 청소 기능으로 바닥을 꾹꾹 눌러 닦아주어 깨끗한 청소가 가능하며 오 단계 물 공급량 조절로 다양한 청소 환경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꼼꼼한 청소 모드와 퀵 청소 모드로 상황에 맞는 최적의 청소를 제공합니다. 홈 뷰 기능을 통해 외출 중에도 집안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 특히 유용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소음이 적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청소의 편리함을 느끼고 싶다면 LG 코드제로 오브제 컬렉션 엠 나인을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